소방하면 되잖아.
알았어. 너 이거 읽어주려고?
응. 넌, 내, 는, 너는, 기저귀야.
너는 어. 얘 누구냐?
새야.
너냐? 얘는?
새야.
그렇구나. 오늘은 너는 기적이야. <clears throat> 이거 잡아줘. 아빠가 한 손밖에 못 쓰거든.
왜?
한 손은 카메라를 들고 있잖아.
핸, 핸드폰.
사랑하는 아들 영상에게, 그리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세상 모든 아이들에게. 너도 사랑받으래. 너는 기적이야. 너도 처음 세상에 온 날 해도 너를 맞으러 어둠 속에서 얼굴을 내밀었지. 네가 내게 왔다는 건 그건 기적이었어. 너도 엄마한테 이렇게 왔니? 이거 엄마 뱃속인데? 내가 네가 처음 웃던 날 꽃들도 널 따라 웃, 웃느라 톡톡톡 꽃망울을 터뜨렸어. 봄볕처럼 해사한 네 웃음, 그건 행복이었어.
행복이?
네, 너, 네 처디가 돋던 날 새싹들도 질세라 파릇파릇 움터 올랐지. 보석보다 빛나던 너의 첫니, 그건 세상 무엇보다 눈부셨어. 너도 첫, 첫 번째 이빨 나왔을 때 너 기억 안 나지? 지금 이해해봐. 몇 개 있어? 왜 이렇게 많어? 엄청 많네 지금은. 이거 잡아줘.
이 정도 있는데.
아, 이거 그린 사람 그거구나. 엄마가 막 뭐 투덜투덜 대니까 어 미안해 막 이러면서 찾으러 다니는 그거, 그지?
아니야.
그림이 비슷한데?
응.
우리 엄마는요 막 이러면서 막 그런 거 있잖아.
응.
그거 있잖아, 그 책.
응, 응. 엄,
그 책 그린 사람이야 이거.
엄마는,
스파게티 막 엉클으면 우리 엄마는요 내가 밥을 먹으면 뭐라 그래요 막 이 그 책 있잖아.
응. 어, 엄마가 안 한다.
기억이 안 나네? 어, 엄마가 화났다. 맞아. 엄마가 화났다.
엄마가 안 한다.
엄마가 화났다 차 그거 쓴 사람이다 이거.
맞아.
네가 처음 엄마하고 부르던, 아, 그 이거 먼저 쓴 거야 그 사람이. 이렇게 이, 귀엽던 아이가 커가지고 막 심, 심통 부리니까 그거 쓴 거야. 너도 이제 말 안 들을 거야 걔처럼? 들판을 달리던 사슴도 멈춰서 네 목소리도 귀 기울였지. 네가 처음 나를 엄마라고 불러준 순간 세상을 다.
이제 엄마 뱃속이야?
아니, 이제 태어났지. 지금 세, 세연이 같은 거지. 세연이 이제 엄마 아빠 할머니 할머니 언니 하잖아. 너한테 언니. 너 누나라고 했는데 언니 하잖아. 지금 딱 그거야 지금. 언니. 네가 처음 걷던 날 바람은 숨지기며 지켜보았고 땅은 단단히 널 받쳐주었지. 한 발 한 발 내딛는 네 발걸음, 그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몸짓이었어. 음, 그렇구나. 졸리냐 책이? 네가 살며시 웃으며 눈뜰 때 새들도 나무도 온 세상도 비로소 깨어 아침을 맞이해. 너와 함께 맞는 아침, 그건 가장 귀한 선물이야. 너무 사랑스럽게만 얘기하는데?
네가 눈 뜰, 너 눈 뜨자마자 울잖아. 놀아줘! 막 이러잖아. 그지? 아니야? 강아지가 나오네. 네 눈에서 굵은 눈물 뚝뚝 떨어지던 날 비도 토닥토닥 네 어깨를 두드려줬지. 괜찮아 괜찮아 다 괜찮아. 그래 괜찮아질 거야. 네가 눈물이 너 울 때, 울 때는 음 그래. 곰이 나오네. 네가 몹시 아프던 날 별들도 널 걱정하느라 낯빛이 흐려졌지. 널 안고 지새우던 밤 네 모든 아픔 대신 해달라고 또 빌고 빌고. 이거 뭔지 알겠어.
북극곰.
아니 네가 아프면은 엄마가 너 되게 아, 가, 가슴 아프거든. 아프지 말라고 빈 거야. 이건 좀 감동적이다. 그지? 아프지 마. 네가 밤새 앓고 일어난 날 내 눈은 가을 하늘을 닮아 더 맑고 깊어져 있었지. 가만히 날 바라보던 네 눈 그 속에 훌쩍 커버린 널 보았어. 내가 몹시 지쳐있던 날 너는 두 팔로 날 감싸며 말했지. 내가 엄마를 지켜줄게요. 세상 어떤 말도 그보다 힘이 되진 않을 거야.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해 우리 아가. 너도 엄마한테 이렇게 안아줬어? 엄마가 막 힘들면 엄마한테 안아줬어? 내가 엄마를 지켜줄게. 해본 적 있어? 없어? 졸려? 엄마가 근데 너무 크다. 네가 처음 혼자 할 수 있어요 하던 날 눈, 눈송이는 기뻐 춤을 추었고 빙산 할머니 널 지켜보았어. 너는 잘하고 또 잘하겠지만 나는 언제까지나 이 자리에 서 있을 거야. 나는 네가 혼자 할 수 없었으면 좋겠어. 킥보드 타는 거 되게 무서워. 안 타면 안 돼? 그네 안 타면 안 돼?
안 돼.
자전거 안 타면 안 돼?
안 돼.
다 탈 거야? 응.
저 사람들 못하라고.
네가 처음 학교 가던 날 온 세상이 한 목소리로 널 응원했지. 걱정 마, 잘할 수 있어. 네가 처음 세상을 향해 달려가던 날 내 가슴은 뛰었어. 뜨거운 눈물이 났어. 너 학교 안 가면 안 돼?
안 돼.
갈 거야?
가야 돼, 선생님하고.
봐! 맞아, 이 엄마였어. 그지? 엄마가 화났다, 엄마. 너와 함께한 하루하루, 너와 함께한 한 달 한 달, 너와 함께한 한 해 한 해 한 해가 내겐 모두 기적이었어. 내가 내 아이라는 건 그게 바로 기적이야. 이러더니 엄마가 화났어. 그럼 안 돼! 막 소리 지르고, 그지? 엄마가 화났다. 그럼 얘가 막 집 나가고, 그지? 이것도 읽어야 돼? 그지? 끝!